이 세 가지에 절대 연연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세 가지에 목숨 걸지 마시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자수 박는 남자 함자수입니다. 자신 있는 분야인 핸드메이드 창업에 대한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업로드하는 거고요. 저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아이디어스 순위 한 1% 내에 드는 작가일 거예요. 거의 3년 동안 핸드메이드 창업으로 먹고 살고 있는 그런 사람이고요. 요즘 핸드메이드 카테고리가 굉장히 많이 활성화가 됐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입점을 하기 전에 일단 마인드부터 다져야 돼요. 이 길이 얼마나 험하고 힘든지를 여러분들이 다지고 어떤 길이 앞으로 기다릴지를 먼저 알고 가야 됩니다. 분명히 이 핸드메이드 시장과 다른 쇼핑몰 시장은 엄연히 차이점이 큽니다. 근데 그 차이점을 잘 모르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뭐 유튜브에 치기만 해도 뭐 쇼핑몰 키우는 법, 뭐 매출 1,000만 원 이상 모으는 법 이런 거 치면은 많은 방법들이 나오는데 그 <laughs> 방법들과 핸드메이드 플랫폼에서 진행하는 방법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뭐 사입이나 위탁 판매 같은 게 아니라 진짜 자기가 제작하고 자기가 만들어서 보내는 거예요. 거기서 엄청난 큰 차이가 있는데 기존 쇼핑몰에 하는 그런 방법들을 쓴다? 잘 먹히지 않을 거예요. 제가 이 핸드메이드 시장을 그나마 조금이라도 더 잘 될 수 있는 방법들은 차근차근 말씀드릴 거고요. 일단 기본 근간과 차이점부터 밟고 여러분의 마인드를 꽉 잡고 핸드메이드 창업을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제일 추천해드리는 건 아이디어스고요. 아이디어스 기준으로 일단은 말씀을 드릴 거고, 근데 굳이 뭐 아이디어스 생각 안 하고는 핸드메이드 전체적인 시장으로 생각을 하셔도 조금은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이런 것들을 시작하려고 하면은 유튜브에 수많은 컨텐츠들이 있죠. 거기서 배울 수 있어요. 거기서 하는 얘기가 뭐냐? 첫 번째, 많이 업로드해라. 두 번째, 상품 수는 적고 찾는 사람이 많은 경쟁률이 낮은 아이템을 찾아라. 세 번째, 최저가 가격 경쟁. 보통 이 세 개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뭐 제가 굳이 뭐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더 잘하실 거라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거는 제가 말하는 핸드메이드와는 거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 많이 업로드를 하라는 게 처음 시작을 하는데 핸드메이드로 자체 제작을 하는데 많이 업로드를 해라? 이렇게 하기 엄청 힘들죠. 이미 갖춰진 사업장이나 돈이 정말 많거나 뭐 인력이 많으면 가능한데 핸드메이드를 처음 시작하는 입장에서 오히려 많이 업로드 하다가 제품의 질이 낮아질 수 있고 올리는데 실수가 나올 수 있어요. 핸드메이드는 정성입니다. 진짜 꼼꼼히 만들어야 돼요. 자기만의 디자인을 만드는데 이거를 많이 만들려고 막 대량으로 찍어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은 저희는 없습니다. 처음에는 아이템, 아이디어, 디자인 다 고려해서 꼼꼼히 제작을 해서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올려야 돼요. 그래서 <laughs> 어려워요. 다른 그냥 뭐 핸드메이드가 아닌 그런 뭐 이런 물통을 파는 그런 그 제품들은 뭐 이런 것도 내고 막 뭐 종이도 내고 뭐 제 수면 바지도 내고 해가지고 그 중에 하나 뭐 얻어 걸리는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건데, 핸드메이드 상품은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할 수가 없어요. 진짜 하나하나 다 따져보고 다 꼼꼼히 해봐야 돼요. 그렇게 해서 팔려야 됩니다. 어렵죠. 네. 어려워요. 하지만 이것 또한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은 마인드를 그렇게 가지라는 거예요. 나는 이 상품을, 내 제품을 만들 때 정말 영혼을 쏟겠다라는 마인드로 만들라는 거예요. 아니, 이거 뭐라 해야지, 진짜 예술가의 마음? 많이 대량으로 빡 뽑아서 그 중에 한두 개가 걸려라 이게 아니라 하나를 내더라도 정말 정성을 들여서 내라는 거예요. 두 번째, 보통 일반의 쇼핑몰들은 경쟁률이 낮은 제품을 올리죠. 상품 수는 적은데 그 상품을 찾는 사람이 엄청 많은 거야. 그래가지고 상품을 올리면 팔리는 방식. 그쵸? 근데 그게 기본은 맞지만 그거에 연연해서는 안 됩니다. 경쟁률을 막 찾을 수 있는 그런 플랫폼들이 있어요. 뭐 키워드 마스터, 셀러 마스터, 뭐 아이템 스카우트, 키워드 도구 막 이런 거 찾아보시면 경쟁률 낮은 게 드르륵 해가지고 거기서 select해서 할 수 있는데, 그거는 기성 제품이 적합합니다. 내가 만드는 제품이 경쟁률이 낮은 제품일 확률도 낮고요. 또 그거에 너무 연연해서 만들다 보면은 오히려 작품이 안 나와요. 그런 경쟁률이 낮은 제품이 기본이 되면 좋고요. 근데 얽매여 가지고 그거에 얽매여서 내가 생각지도 않은 다른 방향으로 가버리는 건 옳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저희가 핸드메이드로 직접 만들어서 경쟁률 낮은 제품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느린 시간에 하나하나씩 업로드 하는 게 빠르겠어요? 아니면 그냥 이미 있는 제품, 기성 제품들 사가지고 경쟁률 낮은 걸로 이렇게 대량으로 이렇게 뿌려버리는 게 더 빠르겠어요? 경쟁률 낮은 제품으로 그런 빠른 길로 가려면은 핸드메이드는 하면 안 됩니다. 예. 그럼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죠. 야, 경쟁률이 높은데 내 제품을 누가 봐주냐, 그렇게 상품 수가 많은데 내 제품을 누가 봐주냐 라고 하는데, 그거는 광고를 활용하면 됩니다. 예. 아이디어스 기준 자기 상품이 많이 보여지는 그런 광고가 많아요. 그건 또 제가 또 설명을 드릴 거고, 경쟁률이 높은 상품이 이렇게 다다다다다 있더라도 자기가 만든 거면 디자인이 다 다르잖아요. 예, 저는 반팔티를 만듭니다. 하지만 저만의 디자인이 있어요. 거기서 경쟁률을 갖추는 거지, 경쟁률 낮고 이런 거에 얽매여서 하면은 망합니다. 세 번째로, 많은 쇼핑몰들이 있고 그거 쇼핑몰의 노하우를 알려주는 사람들은 가격 경쟁을 해야 된다고 많이들 얘기하죠. 엔간하면 최저가, 엔간하면 저렴하게. 기성 제품도 그렇게 맞추기가 어려운데 자기가 만드는 핸드메이드 제품은 그게 될까요? 최저가 무의미합니다. 핸드메이드에서는 어느 정도 가격의 경쟁률을 갖추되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그냥 자기 자부심을 가지세요. 고객을 사로잡는 디자인이나 아이디어를 만들어서 적당한 가격에 올리세요. 자기가 직접 만들어서 올렸는데 마진이 막 마이너스고 이래봐요. 이건 진짜 의미가 없는 거예요. 하고 싶지도 않을걸요? 자부심 가지고 상품 내세요. 그리고 그만큼 돈 받으세요. 자기만의 디자인과 자기만의 제품이 핸드메이드인데 그거를 헐값에 파실 필요가 있을까요? 예, 자부심 갖고 하시되, 제가 말하는 거는 막 엄청 비싸게 팔아라 이게 아니라 당연히 가격 생각해야죠. 어느 정도 경쟁률만 가지면은 너무 작게 잡지 말고 올려보라는 거예요. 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업로드를 많이 해라. 경쟁률 낮은 제품을 선택해라. 최저가로 잡아라. 이 세 가지에 절대 연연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세 가지에 목숨 걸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핸드메이드 상품들이 잘 풀려 나갈 수 있는 방법들은 유튜브에 조금씩 조금씩 정말 전부 다 업로드를 할 겁니다. 핸드메이드 상품을 판매하는 거는 어렵고 힘든 길이에요. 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한순간에 몇 천을 벌겠다는 생각도 하지 마세요. 계단식으로 천천히 올라가야 됩니다. 물론 막 갑자기 팍 튈 수도 있는데 <laughs> 그런 거 기대하지 마세요. 적어도 저희에게는 안 생깁니다. 누군가, 유튜버의 누군가는 얘기를 하겠죠. 뭐 한두 달 만에 갑자기 팍 튀었다. 정말 한두 달 만일까요? 그들의 재능, 그들의 아이템, 그들의 관련된 삶, 그런 거 다 생각해 보면은 몇 년이 걸렸을 수도 있습니다. 핸드메이드 제품을 판매하겠다고 생각했으면은 어렵고 힘들 거를 각오하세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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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뜬금없이 기적 절대 안 일어납니다. 이상 아이디어스 작가 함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